아래께 내가 요 며칠 전에 한 일주일 됐나? 한 오 일 됐나? 저녁에 가만 앉아서 누워서 이렇게, 이렇게 한, 한 다섯 시간에 돼서 새벽에 딱 보니까 우리 이제 주지 고향이 충청도인데 자기 모친 묘가 딱 보, 보이는 거야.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묘가 있고 그 앞에 이제 제절이 있잖아. 제절이라는 것은 사람이 서서 절하는 데를 제절이라고 그래요. 알았어요? 제절이 있고 이제 이렇게 묘가 봉분이 있잖아. 근데 물어보니까 묘를 썼다고 하더라고. 그런데 여기 보는데, 이야, 온 천지가 풀밭인데 이 대사 자기 모친 매뚱이 딱 그 제절 끝에까지, 끝에서 이렇게 네모로 반듯하게 이렇게 해서 봉분이 가운데 딱 있고, 그 주위가 그러니까 한, 한 이십 미터, 한 삼십 미터 정도 돼요. 길이가. 요 매똥의 요 앞에 제절 길이가. 요렇게 해서 딱, 근데 그냥 묘도 하얗고, 잔디도 그냥 하얗고, 전체가 그냥 이렇게 백옥이야. 전체가, 묘가. 이야. 그래서 이렇게 딱 보니까, 나 처음 봤어요. 그런 묘, 묘가 이렇게 보이는 거. 하얘. 예? 근데 묘가 하얗다는 건 그 묘소에 들어있는 맹인이 승천을 하면은 묘가 하얗다 그래요, 옛날. 알았어요? 맹인이라는 건 망이 아니라 맹인이라고 그래요. 잘 몰라서 그렇지. 예? 맹인이라는 건 죽은 사람 그 송장을 맹인이라고 그래요. 송장. 알았어요? 망이라는 것은 죽은 사람을 놓고 막 볼 때 망인이라고 그래요. 죽은 사람 송장을 볼 때는 맹인이라고. 그 맹인이 승천을 하면은 묘가 하얗다 그래요. 근데 그 전체가 다 그 자리만 하얗더라고. 그래서 보니까 내가 며칠을 내가 혼자 이제 저녁에 누워서 본 거야. 보니까 용화세계 보살로 갔더라고.
그래서 용화세계 보살은 용화세계 상품이요. 그러니까 왜 그러냐? 자기 아버지도 있고 엄마, 어머니도 있고 다 그러잖아요.
네.
근데 아버지는 그냥 용화세계는 있긴 있어도 맨 밑바닥에 가 있고, 부부지간이라도, 에? 자기 어머니는 그렇게 지난번에 보니까 상품으로 올라갔더라고요. 그냥. 그런 이제 상품이 되면은 부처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지구가 끝날 때까지 행복을 사는 거죠. 그러니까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 돼야만이 미륵이 온다 하는 얘기는 그것을 쓰는 게 아니고 오십육억 칠천만 년 동안 살 수가 있는 거지. <laughs> 알아들어요? 근데 그거를 갈만도 아무나 가는 게 아니야. 그게 왜냐면은 인생을 사바세에서 살 때 자기가 그거를 갈 만한 세상을 살았던 거지. 알아요? 그러니까.